이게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텔포를 타면은 상대 진영에 만약에 포탑에 타거나 미니언에 타잖아요? 어? 너? 이거는 점화 들어야겠다. 야, 야라가스 에바지. 설마 전판 2승 2패 야스오? 야! 얘들아, 너넨 간절했구나. 마스터 갈 자격이 있다, 니네는. 야, 상대 야스오도 2승 2패야. 과연 마스터 갈 수 있을 것인가? 2승 2패 야스오다. 와, 이걸 여기서 만난다고? 어이, 어이, 야스오. 내가 너 떨어뜨려 줄게. 동생아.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야! 아,
퍼스트 블러드.
진짜 벌레가 이따 말하다니까요? 오형 잘하네. 근데 어차피 저는 당겨지는 라인 형성해야 돼서 어쩔 수 없긴 해요. 아, 이게 단검 하나 있고 없고 차이가 너무 커가지고, 요네, 야스오랑 요네는.
주어진다면
안녕. 아! 아니, 이걸 쓰레쉬가 먹는다고? 근데 이거는 bottom이 없었으면은 못 만들어지는 킬이었어서 괜찮? 신발 하나 차이 나네. 딱 300원 차이. 안돼, 야스오 승격전! 너 못 지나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수호야, 너 가기 싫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지 말자 그냥. 하... 사형인데? 아, 내가 초반에 라인전 때 솔킬을 너무 따여가지고. 이게 사실 야스오가 뭐 킬 먹고 온 거 둘째치고 우리 bottom이 잘 풀어줘서 나도 풀리긴 했었는데 잔실수를 너무 많이 했어. 지금이라도 잘하면 되지. 난 저 친구 보내기 싫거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스오야! 내가 살아있는 한 넌 못 지나간다. 탈출! 탈출! 비상 탈출! 와! 와, 고마워요. 롯될 뻔했네. 내가 이렇게 던지는데도 우리 팀원들이 너 못 올라가려고 고사를 지내는데? 우리 팀이 너 올라가는 꼴 못 보나 보다. 돌아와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동생아, 사라져라!
소환사 한 명.
<laughs> 아, 나 남의 승격전 떨어뜨리는 거 왜 이렇게 재밌지? 아, 우리 동생 화 많이 났네. <laughs> 야, 여기 메이플 자유시간급 인맥전 뜨는데 막? 덕담을 막 그냥 주고받는데? 아직 새해도 아닌데 이렇게 덕담해도 되는 거야?
삐질걸.
아! 아, 진짜 이게 개빡쳐. 이게 근거리 챔프로 벡스를 이길 방법이 거의 없어요, 진짜. 쟤는 메이지로 상대해야 돼. 근데 그래서 벡스 상대할 때 2렙 때 2 찍는 사람들도 많아요. 근데 그거는 라인이 반반일 때 찍으면 좋은 경우고, 라인이 내가 박히고 있으면 W가 좋아요. 캐네나? 녹이자 이거. 전령도 우리가 먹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 달다. 지렸다.
삐질걸.
아! 오! 어! 아! 리신아 그거 못 잡아? 아, 이건 아쉽다. 죽었나? 나이스! 다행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너무 잘했다. <laughs> 방금 옛날에 그 동영상에서 봤던 그건데? 형님 먼저 드세요 농심라면 이러면서 이제 아우 먼저 들게나 농심라면 이러면서 막 형님 먼저 아우 먼저 <laughs> 티키타카 하는 그런 느낌인데?
삐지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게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텔포를 타면은 상대 진영에 만약에 포탑에 타거나 미니언에 타잖아요? 상대 진영 쪽으로 그게 돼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다 텔을 타요 하면 이 미니언 기준으로 우리 진영의 아래니까 이 아래에 떨어져요. 그래서 그 스킬을 예측할 수가 있는 거예요. 방금도 상대 진영이었으니까 딱 여기 떨어진 거야. 이 포탑 바로 뒤에.
I swear to God, man, I'ma make it soon. Silence all the haters as they see us making moves. I do what I want, so I got nothing to prove. Staying motivated, teaching others what to do. I'm staying focused, my mind is open. They start to notice that I'm in motion. There is no potion, you're not just chosen. It takes devotion to stay composed, man.